자, 그 다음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채용 후보자 명부에 등재된 자 중 명부의 유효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임용되지 아니한 자에 대한 조치로 적절한 것은, 채용 후보자 명부의 유효기간은 2년이죠. 1년의 범위에서 이때 우리가 바로 이를 가지고 연기할 수 있습니다. 연장할 수 있죠. 자, 이럴 때 우리가 바로 유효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임용되지 아니할 때 조치죠. 1번 채용 후보자 자격이 상실되므로 채용 후보자 명부에서 삭제한다. 채용 후보자 자격 상실은 임용 또는 임용 제청에 불응할 때, 또 우리가 교육훈련에 불응할 때. 자, 교육훈련 성적이 이때 만점 6할 미만이라나 또는 우리가 불가피한 사유 이외 사유로 퇴학 처분을 받을 때, 이때 채용후보자 자격이 상실됩니다. 그래서 자격 상실 사유가 아니죠. 틀렸습니다. 2번 해당 기관이 그 직급에 해당하는 직혈원이 발생할 적지 임용을 유예한다. 임용 유예 사유도 아닙니다. 3번 임용권자 또는 임용 채청권자는 채용 후보자의 등록을 취소해야 한다. 아니죠. 그럼 가고하죠. 4번 해당 기관에 그 직급에 해당하는 정원이 따로 있는 것을 보고 임용할 수 있다. 맞죠? 별도 정원이 있는 것으로 보고, 이에 따라서 별도 정원이 있는 것을 보고 이에 따라서 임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별도 정원 임용이라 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죠. 이분은 과거 성진시 문제 몇 번 반복해서 나왔던 문제입니다.